네, 안녕하세요. 지금 바이켄 뽑기에 앞서서 우노님 거, 음, 간단히 바이켄을 한번 볼 텐데, 음, 어, 나온 지 하루밖에 안 됐는데 벌써 육성 육각을 찍으셨어요. 어이구, 보이세요, 이거? 어이구, 이, 아유, 예, 전투력 구만이고요. <laughs> 나온 지 하루 됐어요. 하루 됐는데, 아, 예, 아주 사, 사, 삼 찍었고, 예, 바이켄만 돼버렸고요. 예, 일단 공격력 사천이백에 치명 피해는 한 이백삼십 퍼센트 정도, 효적, 효적 이렇게 돼 있고, 음, 어, 효과 적중, 그리고 아이고 좋은 템 많이 맞추셨네. 어이구 속도 봐라. 아이고, 야 이거 진짜 좋다. 이, 어우 이건 진짜 좋다. 이 목걸이는 와. 아! 네, 피할 수 없고요. 아이고 엄청 좋은 신발 이렇게 해서 어, 맞추셨고, 음, 소매는 이십일 강 하셨네요. 네, 이렇게 하셨고, 어, 일단은 바이켄 성능에 대해서 굉장히 왔다 갔다 하는데 골렘이랑 밴시 한번 같이 그냥 돌아볼게요. 음, 우노님 혹시 파티가 돼 있나요? 안 돼 있나요? 아, 요건가요? 아, 밴시 덱이 없어요? 그러면은 밴시 말고 요걸로 한번 봅시다. 딱 봐도 사 번 팀 같은데, 어, 사 번 팀 한번 가봅시다. 음, 밴시 없으면 골렘만 보면 되죠.
대적할 자 누구인가?
예, 리안나가 좋다는 평도 많죠. 아직 잘 모르겠어요. 리안나가 좋은지 바이켄 그 소매가 좋은지.
다 죽여버리겠어.
음, 아이고 모션이 멋지죠?
기다려드려요.
아유, 뭐 쪼리긴 하지만 잘 때리네요. 네, 안녕하세요.
벌써 끝은 아니지?
아, 아마 리안나랑 소매랑 왔다 갔다 하는데, 어, 둘 다 나쁘지 않은 아티니까.
아, 이거 제 거 아니에요. 제 건 아니고 우리 캐릭터 리뷰하는데 잠깐 쓰고 있어요. 아, 루나급 포스는 아니에요.
제 노래를 들어주세요. 반짝이는
음, 출혈을 못 걸었네요. 출혈 두 개.
나랑 놀아줄 대가야.
음, 잠깐만요. 잠깐 수동으로 해볼게요.
지시에 따르지.
자, 출혈 세 개.
なんなら
어, 이스 삼스 바로 써볼게요. 잠깐만 비디오 끄고. 이게 소울번이 삼스 피해량 증가잖아요. 그래서 이스를 한번 써보고. 아, 이거 몇 개냐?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여섯 개예요.
ミハンも陸道も興味ないの。あまりしつけえと道連れになる。
어우, 오만 팔천 나왔네. 오만 팔천. 아, 풀속성인데 오만 팔천 나왔죠? 아, 혼자 다 깼어요. 좋네. 아, 총 합쳐서 육만 오천이에요? 아, 이게 따로따로 계산되나 보다. 음, 네, 육만 오천 느낌. 한 번만 다시 그냥 일반 자동으로 해볼게요. 방금 소울번을 썼는데 그냥 자동으로만 돌려서. 음, 합쳐진 건지 따로인지 잘 모르겠어요.
대적할 자
아, 드디어 제대로 된 리뷰예요? 벤시는 팔만 나오겠네요. 진짜 삼십 퍼센트 증댐이니까.
지옥의 낫으로 갈라주지.
네, 합쳐져서요. 음. 그러니까 어쨌든 오만 팔천이네요.
대가야.
괜찮네요. 어, 괜찮네요. 아레나에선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피브이에선 확실히 좋아요. 아레나는 지금 막 연구 중이죠.
승리하리라.
예.
싸우겠습니다.
아이고, 세네. 많이 세네. 아, 오늘은 강의 없어요. 아, <laughs> 좋아 보이지만 디젤을 기다려야 돼요. 아, 나쁘지 않은데. 아, 리안나랑 찢어진 소매는 아직 조금, 어, 평가 중인데 아직은 정확하게 안 나온 것 같아요. 아, 출혈 되게 잘 거네. 아레나 아니면 소매가 낫다. 어, 크레이머님 월발 리뷰 안 했어요. 월발 혹시 뽑으셨으면은 한번 보여주시면 너무 좋죠. 너무 궁금한데 딱 봐도 <laughs> 사기인 건 알지만. 아, 어, 아이, 감사합니다. 다 같이 월발 한번 봅시다. 우리 크레이머님이, 어, 기회를 주셔서. 네, 안녕하세요, 로나님. 아, 출혈 다 지웠어요. 이게 골렘이 출혈을 지우는 게 조금 아쉽죠.
귀찮네.
어이구, 또 엄청 때리겠네 또. 자, 소울번 없이 그냥 여덟 개예요. 아우, 육만 오천 때렸어요. 괜찮네. 바이켄, 어우, 괜찮네. 많이 괜찮네. 골렘전에 완전 괜찮네요. 예, 벤시도 잘하지만, 어, 헤이스 물론 괜찮은데, 아, 괜찮네요. 바이켄 아직 못 뽑았어요. 어, 스펙 잠깐만 한번 볼게요. 아까 봤는데, 어, 전투력 구만에 시작은 사사삼, 그리고 공격력 사천이백, 그리고 치명피해 대략 한 이백삼십, 요 정도 느낌. 어, 그리고 같이 갔던 친구들, 어, 타마린느는, 어, 좀 잘 키우셨어요. 대략 요 정도고, 헤이스트도, 어, 잘 키워주셨네요. 이 정도. 그림자 로제 아까 많이 궁금해 하셨는데, 아, 그림자 로제 속도 엄청 빨라요. 되게 잘 키워주셨네요. 그림자 로제. 애정캐신가 보다.
네. 네, <laughs> 이게 리뷰다. 네, 요 정도 느낌이고요. 어, 최현성님 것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음, 아, 전투력이 엄청 세서 캐릭터 자체가 좋은 건지 모르겠어요. 그러면은, 어, 최현석님은 전투력이 아직 조금 육성 중이라 낮을 수도 있는데 한번, 어, 다른 느낌으로 한번 볼 수 있겠네요. 자, 최현석님 걸로 로그인 했고요. 반가반가 햄토리. 아, 비올레토가 만렙이에요. 아, 네, 좋고요. 바이켄은, 아, 이것도 전투력이 낮진 않은데 비교가 될지 모르겠네. <laughs> 전투력이 낮진 않은데 이것도, 아, 낮진 않아요. <laughs> 이것도 엄청 썰어버릴 것 같은데. 팔만에 사천이백 개. 아, 네, 낮지 않아요. <laughs> 낮다면서 낮지 않네요. 하나하나 볼게요. 아, 물론 유베리드를 두 개를 끼셨긴 하지만, 아유, 그 와중에 또 유베리드 잘 떴어. 유베리드 엄청 잘 떴어. <laughs> 아, 음, 아, 좋네요. 아, 효과적 저항은 피할 수가 없구나. 아, 신발은 대체로 공격 신발을 많이 껴주시네요. 공격력 신발이 좋은가 봐요. 아, 그리고, 아, 다행히 치자, 아, 스작이 안 됐네요. 스작이 안 됐으니까 조금, 어, 비교가 되겠네요. 스작, 전투력은 솔직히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스킬작에 따라서 느낌을 조금 달리 볼 수 있겠네요. 음, 또 이것도 십오 강이고요. 아, 크레이머님 메일 왔어요. 음, 햄토리님 혹시 그 벤시도 가세요? 일단 골렘 한번 비교 한번 보고. 아, 와이원밖에 안, 안 돌아요? 음, 아, 덱이 엄청 좋으시구만. 음, 음, 어, 일단은 뭐 골렘 덱 대충 짜서 느낌만 봅시다. 딱 봐도 이렇게, 이렇게 가면은 그냥 억지, 어, 어찌저찌 돌아가긴 돌아갈 것 같은데 가봅시다. 아, 헤이 노템이야? <laughs> 아, 왜 헤이스 노템이에요? 음, 이세리아로 갑시다.
자, 이 정도면 어찌어찌 비교되겠지? 아, 네, 반각 이세리아 넣었어요.
영원히 잠들기를.
네, haste 나쁘진 않는데 뒤에 애들이 너무 사기적이죠.
세요.
어, 일단 뭐 안 깨지진 않겠죠? 음,
涅槃も六道も興味ないの。あまりしつけえと道連れになる。
일단 아까에 비해 스작이 안 돼 있고 haste가 없어서 출혈이 조금 적어요.
제 노래를
아, 네, 격투 소리, 격투 게임 같은 소리 나죠.
動いてんだろ。
아, 이 바이켄 재밌다. 그냥 액션이 재밌어요.
分かってる。
아, 딜량도 괜찮고요. 네, 안녕하세요, 스카이님. 아, 소매가 뭐라고?
지금부터가 진짜야? 만개하라.
어, 딱 봐도 리리카는 어, 딜셋은 아닌 것 같아요. 딜러가 바이켄밖에 없는데 팀 세팅이 어려워요. 아, 스작이 좀 덜 돼 있어서 출혈이 좀 덜 들어가는 건가?
내 실력을 증명할 때야.
음, 챙겨야 할 스탯이 많죠. 고급 영웅이죠? 쓰기에는. 아, 천장 찍었어요. 아이고, 다 지워버렸네. 스킬작이 확실히 필요하긴 필요한가 봐요. 전투력이 막 엄청나게 차이는 안 나는데 스킬작에 의해서 데미지 차이가 좀 심하네요. 아, 예, 오늘은 영웅 리본 때문에 손캠 잠깐 껐어요.
用意ないね。
아, 출혈이 안 들어갔을 때는 아, 데미지가 출혈이 없을 때는 생각보다 크진 않고요. 아, 이게 바이켄을 제대로 쓰려면은 스킬작이 필수네. 스킬작이 필수예요. 효과 적중이랑.
음, 음.
이제 승부를 내야겠.
네, 안녕하세요, 수민님. 네. 스작의 효적이 데미지 자체가, 어, 낮은 영웅은 아닌데 확실히 스킬작이 안 되니까, 어, 조금, 음, 확률업까지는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보니까 풀스작이 물론 좋지만 일 스킬 네 개 정도는 찍어야 될 것 같고 이 스킬도 네 개는 찍어야 됐고, 어, 삼 스킬은 풀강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스작이 필수인 영웅이네요. 보니까 바이켄. 음. 자, 어, 느낌만 한번 보기 위해서 밴시 잘 잡는지 한번 느낌만 볼게요. 아마 밴시 잡는 그 조합이 안 되신 것 같은데 억지로라도 한번 껴 넣어보고, 아마 요 조합인 것 같은데. 네, 안녕하세요 큐장님. 자, 디엔에이랑, 어, 얘 템 뺐나요? <laughs> 벨로나 제크토 둘 다 노, 노템이야? 그러면은 느낌만 보면 되니까, 아, 안젤리카랑, 음, 누가 잘 잡을라나? 비올레토 한번 가볼까? 비올레토 잘 잡을라나? 예, 굉장히 급조된 느낌인데 한번 가봅시다. 바이켄 그냥 느낌만 한번 보려고. 예, 제대로 된 느낌은 아닌데.
여신이시여.
예. <laughs> 날말이 해봐야. 아니 여러분, 비엘, 비올레토 너무 무시하지 말고요. 은근히 괜찮을 수도 있어. 예, 이거는 비올레토가 다 잡을 거예요.
한답니다.
얘를 그래도 풀속성이니까 <laughs> 사과 먹고 죽지 않고요. 아, 딜량이 나쁘진 않아요. 음, 아유, 바이켄 세네.
기다려주라요.
아, 세네요. 많이 세네. 바이켄 확실히 세네. 아, 빌트레드, 어, 리뷰를 아마 아, 내일이나 모레 정도 올릴 것 같아요. 빌트, 어, 키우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아, 아레나에서 활약해요. 네, 안녕하세요, 우미님.
여깁니다.
어이, 빗나갔어요. 아유, 멋지네. 아, 세네요. 아, 잘 잡네.
여신의 이름으로
어우, 이것도 반격해버려?
가련한 자들이여, 죽음으로
예, 비올 아레나에서 조금 보이죠?
구원하소서.
음, 예, 못 터트리더라도 그냥 한번 느낌만 보기 위해서 아마 반각이랑 출혈 조합이 조금 더 있으면 아마 <clears throat> 두 번 안 보고 터트릴 텐데, 이거는 그냥 한번 느낌만 보려고. 아, 근데 비올레트 왜 반격을 못하지?
予備ないね。ろく問は持ってる。
고요하게 타오르는 새벽이여.
아, 쿨타임이었구나, 사과가. 아, 어, 얼마 안 달았네요.
모든 악한 것들은 징벌하소서.
음,
힘을 주소서.
잡긴 잘 잡는데, 아, 이거는 그 제가 생각하던 그런 그림이 아닌데 왜 이렇게 <laughs> 느리지? 잠깐만.
なんならさやでもし て やる。
아, 이게 또 이게 쿨타임이 안 맞네.
根性ねえのか？
여기서 이게, 이게 소울번이었으면 한 번에 잡을 수도 있었는데 살짝 어긋났어요. 어쩔 수 없지 뭐. <laughs> 맨날 혼자 그림을 그려. 안녕하세요, 불드님. 네, 반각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 다들 아시죠, 여러분들? 그 느낌. 그 느낌대로 한번 하려고 했는데 그 느낌대로 안 났네요. 잠깐만.
涅槃も六道も興味ないの。あまりしつけえと道連れになる。
<laughs> 바이켄 약 팔았는데 이미지 다 떨어졌어요.
악을 물리칠 힘을 주소서.
아, 에이, 냉정하게 봐야죠.
일어나소서.
나쁜 영웅은 아닌데 밴시를 잘 잡기 위해서는 어, 스작이랑 조합이 좀 필요하다. 못 잡진 않네요. 네, 비올레토는 피브이 용도는 확실히 아닌 것 같고요. 아니, 사과만 먹네.
불쌍한 것들.
아,
けね
이거는 <laughs> 바이켄 잘못이라기보다 비올레토 잘못 같은 느낌인데? <laughs> 아, 못 잡았어. 자, 여러분, 밴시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네, 밴시가 이렇게 어려워요.
져버렸네. 어쩔 수 없죠.
에, 밴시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네. <laughs> 밴시 리뷰 잘 받고요가 아니고. 안녕하세요. 아, 뭔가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네.
아무튼, 어, 요, 요런 느낌이에요. 비올레토. <laughs> 네, 좋습니다. <clears throat> 자, 바이켄은, 어, 제대로는 못 봤는데 한 요런 느낌이구나. 근데 아직은 조금 더 연구가 더 필요한 것 같아요. 아레나도 그렇고 아티팩트도 그렇고 나온 지 하루밖에 안 된 영웅이라서 조금 한 한 주, 이 주 정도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바이켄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